시작하기 전에 잠깐 할 말이 있습니다. 아니 님들 선택지 두 개면 조금 섭섭할까봐 넣은 개드립에 투표가 몰빵이 되면 저는 어떡합니까? 아무튼 오늘은 또 재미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네, 이 이름을 들은 많은 분들은 지금쯤 아, 님폰업을 생각하고 계시겠죠? 맞습니다. 공개 초반만 해도 다들 디아블로4 발표를 기다리느라 모바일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저절로 얼굴이 찌푸려졌었죠. 하지만 역시 직접 해보고 이야기해야겠죠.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생겨서 직접 한국 서버 알파 테스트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다 죽었다. 진짜 프느느 채널에서 보기 드물다는 시니컬 리뷰 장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거 여러분 재밌어요. 진짜 일단 여러분께 본격적인 체험기를 전달해드리기에 앞서 디아블로라는 게임과 모바일 플랫폼을 같이 묶어서 쓱 훑어보겠습니다. 디아블로를 장르적으로 표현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말로 표현하실 수 있으신가요? 프느느가 생각하는 것은 hack and slash와 quarter view입니다. 사실 hack and slash equal quarter view 정도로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진 지 오래입니다만 뭐 아무튼 디아블로는 그런 게임이죠. 스토리에 대한 이해보다 마구잡이로 몰려오는 적들의 방향을 유도해 모으고 그것을 한꺼번에 처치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 hack and slash인데요. 기존에 존재하던 RPG에서 액션성을 극도로 살린 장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뭐가 모바일이랑 연결되는데? 라고 물으신다면 모바일 플랫폼이 hack and slash와 굉장히 찰떡이라는 것이죠. 특히 터치를 활용하는 스마트폰의 특성상 PC 온라인 RPG 게임처럼 스킬을 마구마구 돌려가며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소수의 스킬을 상황에 따라 바꿔 사용하는 디아블로식 전투가 꽤나 잘 어울리더군요. 아, 그리고 이거 사실 눈 아프게 작은 화면 들여다보면서 스토리 안 봐도 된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 게임이 디아블로2와 디아블로3 사이의 시간대를 다루고 있어서 프느느는 스토리를 굉장히 몰입하면서 보긴 했습니다. 하지만 뭐 게임 특성상 2편이던 3편이던 스토리 모르고 플레이해도 무방한 게임입니다. 그야말로 모바일 최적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본격적으로 게임 플레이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디아블로와 비교해서 말이죠. 게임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의외로 특출난 점은 없어 보입니다. 터치패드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액션 게임류를 한 번씩 해보셨다면 익숙한 방식의 조작이죠. 기본 공격을 바탕으로 레벨업을 할 때마다 습득하는 스킬들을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서 공격과 섞어서 사용하는 그냥 흔한 게임 방식 말이죠. 하지만 이 게임 플레이가 디아블로와 만나면 조금 색다르게 느껴집니다. 디아블로를 플레이해보신 유저라면 누구나 공감할 요소입니다만 이 게임은 보통 마우스로 적을 클릭해야만 공격할 수 있는데요. 이게 덩치가 큰 몬스터면 모르겠는데 인간형 사이즈거나 그 이하의 사이즈를 가진 몬스터들은 클릭 미스가 자주 납니다. 그러다 보니 클릭을 까딱 잘못하는 순간 악마 사냥꾼인 주제에 갑자기 적을 때리다 말고 적들의 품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죠.
함께 복사하자.
그런 부분을 전부 포함해서 물론 디아블로만의 깐쭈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뭐 게임 잘하다가 클릭 미스 나서 죽어버리면 정말 화가 날 수밖에 없죠. 디아블로 이모탈은 차마 모바일에서만큼은 그런 경험을 하지 않기를 바랬나 봅니다. 타겟팅이 일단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근처에 있는 적을 타겟팅한 다음 기본 공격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때려주는 시스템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자동 사냥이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결국 적을 처치하기 위해선 계속해서 공격 버튼을 누르고 있거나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 것은 분명하니까요. 특히 스킬 부분은 꽤나 특이합니다. 기존의 디아블로 시리즈에선 스킬을 사용하면 어디까지나 마우스를 기준으로 사용했는데요. 상대와의 거리가 길던 짧던 무조건 스킬 키를 누르면 마우스가 위치한 쪽으로 스킬이 나갔죠. 디아블로 이모탈은 조금 다릅니다. 굳이 이야기하자면 직접 스킬을 드래그해서 사용해야만 합니다. 스킬을 한 번만 누르면 가장 가까운 적에게 발사되지만 스킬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범위 기술일 경우 원하는 장소로 드래그할 수 있고 차징 기술일 경우 더욱 강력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죠. 스킬마다 각자 사용법도 다르고 그냥 화려한 모션 플러스 평타 강화 스킬이 아니라 명확한 목적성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스킬 세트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프느느는 성전사를 사용했는데요. 성전사의 특징상 방패를 던지거나 강하게 휘두르는 기술들이 많아서 사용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죠. 네, 꽤나 재미있었습니다. 전투 자체는 자동 전투를 지원하지 않고 또한 지원할 계획도 없다고 합니다만 이동 자체는 자동 이동이 존재하긴 합니다. 특정 지역 내에서 퀘스트를 어느 정도 클리어하고 나면 서브 퀘스트 정도는 자동 이동을 활용해서 조금 편안하게 클리어할 수 있죠. 게임 초반에는 그래서 이게 디아블로의 맛을 살릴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만 게임 후반에 들어서는 아니 이거 그냥 PC로 내주면 안 될까? 라고 생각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죠. 아, 형들 어떻게 안 될까?
안 돼.
제작진 공인 디아블로 이모탈은 MMORPG 장르입니다. 정말 많은 수의 인원이 같은 필드에서 사냥을 하거나 만날 수 있는 대규모 다중 사용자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이죠. 그래서 기존 디아블로 유저들은 생각하게 됩니다. 아니 근데 디아블로는 본래 MMORPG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필드에 몰리면 몰이사냥은커녕 사냥터 통제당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 알파 테스트의 단계의 게임이어서 블리자드가 어떤 방식으로 유저들을 분배할 것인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만 프느느가 경험한 바로는 메인 콘텐츠는 대부분 던전에서 진행됩니다. 파티 매칭을 통해 4인에서 12인까지 들어갈 수 있는 던전 말이죠. 사냥 보상이나 퀘스트 목표 대부분 던전을 클리어하는 것인데요. 간혹 스토리 파트에선 1인용 필드로 접속해 1인 던전을 클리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요 사냥터가 캐릭터 레벨대에 맞는 던전이다 보니 필드는 의외로 사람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물론 앞서 이야기한 대로 정식 오픈 이후에는 다른 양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만 일단 알파 테스트 단계에선 필드와 던전의 구분을 나름 잘 해놨다고 볼 수 있겠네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필드 사냥을 아예 안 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캐릭터 육성에 반드시 필요한 사냥이 필드에서 이루어지거든요. 호라드릭 생물도감이라는 도감이 게임에 등장합니다. 이 생물도감은 괴물의 정수 10개를 모아 몬스터 도감을 완성시키는 콘텐츠입니다. 괴물의 정수 자체는 괴물 종류 구분 없이 정수만 10개 모으면 됩니다만 이 정수가 필드 몬스터에게서만 등장하죠. 아이씨 귀찮아 하고 안 해도 그만인 콘텐츠지만 그럼에도 여러분이 이 게임에서 강력한 캐릭터를 원하신다면 아마 반드시 해야 할 겁니다. 몬스터 한 마리 분석, 즉 몬스터 정수 10개당 생명력과 공격력을 올려주거든요.
그렇다고 또 정수의 드랍 확률이 극악인 것도 아니어서 한 40분 정도 필드 사냥을 하면 10개씩 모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근데 중복도 있더라고요. 아닌데 중복은 좀 너무하잖아. 그리고 MMORPG인 만큼 콘텐츠 내에서도 나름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났습니다. 높은 난이도로 던전을 돌아 아이템, 룬, 보석 구분할 것 없이 줍는 것이 기존 디아블로의 플레이 방식이었다면 디아블로 이모탈은 재료를 수급하는 던전, 보석을 위한 던전 등 명확한 용도를 구분해서 성장을 위한 선택을 하게 만들어뒀죠. 특히 이번 테스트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불멸단과 그림자단의 이야기는 그저 선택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45레벨이 넘어가면 불멸단과 그림자단 중 하나의 집단에 소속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어디를 들어가느냐에 따라 같은 던전도 다른 방식으로 돌 수 있습니다. A라는 던전을 불멸단이 들어가면 디펜스 게임이 되는데 그림자단이 들어가면 일반적인 공략 던전이 되는 식이죠. 집단 간의 경쟁이 있기 때문에 PVP 또한 존재한다고 합니다만 프느느는 겁도 많고 여리기 때문에 그런 무서운 콘텐츠는 즐기지 않았습니다. 예, 사실대로 말하면 템이 쪼달려서 지는 바람에 안 했습니다. 정말 많은 시스템이 추가되고 변경되었습니다만 이것만큼은 여러분께 명확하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말하고 다음 챕터로 넘어갈까 합니다. 바로 강화 시스템입니다. 습득한 아이템을 분해해서 얻은 재료로 착용하고 있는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워낙 많은 아이템을 주는 편이어서 게임을 하다 보면 수시로 장비를 교체하게 됩니다. 특히 30에서 40레벨 구간대에는 한 레벨 동안 두 번 정도는 장비를 갈아 끼우기도 하죠. 그런 만큼 강화가 정말 많은 재화가 들어갈까 걱정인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강화 수치와 보석은 놀랍게도 새로운 장비로 교환할 때 옮길 수 있습니다. 이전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정말 이 부분은 칭찬하고 싶습니다. 강화를 다시 할 필요 없이 바로 강화된 상태의 아이템으로 교체할 수 있어서 전투 중에 아이템을 바꾸는 것이 가능했죠. 아니 막말로 강화 시스템 가지고 BM 짰어도 할 말 없었을 텐데 말이죠. 아, 레벨 구간 이야기가 나와서 덧붙이는 말인데 30에서 35레벨, 35에서 40레벨, 45에서 50레벨 구간은 지옥입니다. 진짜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까지만 보면 여러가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고 확실히 이전까지의 디아블로와 굉장히 많은 차이점을 보여준 디아블로 이모탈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게임을 디아블로다 라고 느끼게 해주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비주얼과 스토리죠. 특히 비주얼은 디아블로3에서 색감의 톤을 약간 줄인, 흔히 디아블로3 유저들이 디아3는 너무 화려해서 디아블로 같지 않아 라고 한 부분을 의식한 것 같은 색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데커드 케인의 작업실 근방은 뭐 좀 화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의 색깔과 2의 색깔을 잘 섞어 놓은 비주얼이었죠. 물론 몬스터 디자인이나 스킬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디아블로3의 것을 가져오긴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99년도 게임 디아블로2의 에셋을 가져올 수는 없으니까요. 디아블로3 특유의 분위기와 UI, 몬스터 디자인을 살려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도 님들 이거 디아블로임 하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는 비주얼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여기 자기 주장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친구가 있죠. 스토리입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의 스토리는 디아블로2와 디아블로3 사이에 있었던 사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3에서 보였던 인물들과 2에서 보였던 인물들 모두 찾아볼 수 있었죠. 데커드 케인은 뭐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 언제나 전관예우 끔찍하게 당하는 레오릭 왕이나 이번에는 아군으로 등장하는 졸튼 쿨레, 로그 캠프의 카샤와 아카라까지 나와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2편과 3편의 추억팔이만 하는 것은 아니고 스토리 공백을 꾸준히 채워주면서도 디아블로 이모탈만의 이야기를 그려나가죠. 기본적으로 디아블로 3에도 등장했던 세계속에 대한 이야기나 악마 사냥꾼 발라의 이야기 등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건 여러분이 직접 체험해보시기를. 발라야, 너도 어렵구나. 디아블로 이모탈은 기대감 이상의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왜 패드 지원 안 해줘? 왜 PC 안 내줘? 라는 생각이 먼저 들 정도로 프느느의 마음에 쏙 드는 게임이었죠. 물론 MMORPG 특성상 후반부 콘텐츠로 가는데 여러 노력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그건 기본적으로 콘텐츠 완급 조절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니 감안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알파 테스트 단계여서 플레이하는 유저가 적은 만큼 솔로 플레이 게임을 하는 감각도 받았습니다만 이 부분은 정식으로 게임이 런칭되었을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게임 공개 초반 님폰없 사태로 시작이 조금 불안한 디아블로 이모탈이었습니다만 알파 테스트부터 재미있다는 유저들의 채팅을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담음새를 보여준 게임 디아블로 이모탈. 정식 발매가 된다면 한번 찍먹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프느느였습니다.